네, 안녕하세요. 미니러브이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핫도 찍다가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 제가 오늘 그 미니어쳐 DIY 제 친구 미니나은님께서 미니나은님한테 받은 미니나은님한테 DIY 이번에 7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죄송해요. 모닝빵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만들다가 끊겼어요. 다 만들어주고 유광바니쉬 바르려고 했는데 이렇게 칼집을 위에 조금 내줬거든요. 이렇게 DIY 찍었는데 두께샷, 수역살, 우르르샷 다 못했죠? 죄송해요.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남아있는 걸로 한번 만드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물은 이 빵! 모닝빵용 요 황토색 빵! 이게 보면 화면으로 보시면 아이보리색으로 보이는데 직접 보면 황토색, 연한 황토색이거든요. 연한 황토색. 그리고 채색, 그 황토색 채색. 그리고 이게 두 개만 있고 나머지는 다 덤이에요. 덤 2, 이거는 덤 1. 잠시만요. 이건 덤 1, 덤 2예요. 이건 무광, 이건 초록색 생물에 되게 푸짐하게 주셨고요. 그래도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모닝빵 모양 완전 민자잖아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이런 모양, 이런 살짝 모양을 빗대어서 이렇게 바닥에다 눌러주셔서 살짝 둥근 모양을 위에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완전 동그란 모양은 아니잖아요. 이게 완전 주름도 없어야 좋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막 플라스틱 점토 같은 거면 좋은데 <clears throat> 이게 천사점토다 보니까 갈라지니까 이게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이거 다 말른 다음에 유광 바니쉬 바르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일단 깨도 올려주려고 하는데 그냥 저는 이게 붓이 다 굳어가지고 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을 집어넣어서 혹시 붓이 없으신 분은 구입을 하시거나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시고 물티슈로 바로 닦아내면 닦아지거든요. 파스텔이잖아요. 아무래도 파스텔이다 보니까 이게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손가락으로 너무 많이 묻혀서 하시면 너무 진해요, 이게. 이게 그래서 조금 적당량으로 조절 맞춰지면서 완전 밑에는 안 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잘 된 것 같은데 이거 살짝 얼룩덜룩해서 안 이쁘게 나왔다, 이거. 이게 모닝빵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위에다가 아무것도 안 내고 이 모닝빵이 완성이에요. 그러면 빠이빠이.